언제 꺼졌어, 성태?
모르겠어요.
몰라?
다영이가 소리 들었어요.
지금부터 이제 꺼졌는데 바로 얘기 안 하면 성태가 10대씩 맞는다.
좋아요.
5대.
<laughs>
아니, 선생님이 말하다가 꺼지면 소리가 약간 겹쳐서 그런가?
근데 선생님 목소리 크니까요.
잘 모르겠어요.
Louder now.
아, 그럼 내 잘못인 거야?
네.
<laughs> 네?
아, 이게 빨간색이 안 보였어, 아까. 아, 그러네. 나 빨간색이 어디 찾고 있었거든요, 계속.
아니, 좀 꺼져 있으면 셀카만 너무 티 나잖아.
셀카같이 않았어요.
아, 그래? 자, 1048, 1049 이런 거. 1049 어떻게 풀래? 1049 풀어보자. 1049.
천사가.
풀어요?
아, 이거는 너무 쉽잖아요. 라고 말하면 안 돼요?
진짜?
너무 쉬운가요? 아, 너무 내가 너를 너무 무시했나 이거?
아니요. 무시해주세요.
무시해주세요.
마구장.
아.
아, 이 마플이 문과를 위해 만들어진 거군요.
진짜?
아니, 왜 마플이 문과를 위해서 만들어져?
이과 나왔어요?
이거 같이 써요, 이거랑?
어? 아니, 수투는 당연히 문과가 쓰는 법이니까 문과만 쓰지.
이거도 이거예요?
아, 그러네!
아, 그러네.
<laughs> 맞잖아요, 제
아.
아니, 마플이라는 교재는 이과도 쓰잖아.
말이.
막 미적분 2,
아,
그렇군.
D백 다 있잖아. 다 있는 거지.
아, 순간 얘만 이름이 마플인 줄 알았어.
그러네.
<laughs> 얘들 왜 이렇게 웃기니?
귀엽죠? 애들 너무 귀여워요.
아니, 또라이 진짜.
진짜 핵. 다행이다, 쌤이 조용하지 않아서. 쌤까지 쌤이 조용했으면 선생님 귀 아플 거 아니에요.
성재 귀 아프대?
아, 그건 또 무슨 논리야? 아, 너희들이 시끄러우니까 나 같이 시끄러우니까 쌤쌤이다. 이 얘기잖아, 이 말은 지금, 그지? 야, 잘 알아듣지? <laughs> 돌려서 얘기해놓고 참 잘 알아듣는다, 내가, 그지?
그러니까 아니에요. 이 귀가요, 쌤.
어.
저는 조용하잖아요. 근데 옆에 하면 여기 엄청 아프대요.
아, 근데 자기가 시끄러우면 같이 이게 상쇄돼서, <laughs> 한마디로 나도 시끄럽다는 얘기지.
왜? 괜찮대요. 왜냐면 자기 이게 네.
<laughs>
아, 뭔가 말이 이상한데.
어떻게 해야 돼?
아, 저 진짜 못하겠어.
이거
아이고.
지금 가영이는 지금 수열에 저 블랙홀에 빠졌어요, 지금.
내가 왜냐면 수영을 버렸었거든요.
헤어나지 못하고 있네. 아, 큰일인데. 수열이 제일 중요해. 수투에서 솔직히.
알아요. 그때 버리고 약간 후회했어.
수열이 수능에서 제일 중요하게 나올 거야, 너 문과 같은 경우는.
아, 나 수능 봐야 돼.
수투에서도.
그 아저씨 저는 수혈하다가 일로 넘어갔잖아요.
아, 수열을 하다 넘어온 건가, 그때?
맞아요.
너가 언제부터 선생님이랑 수업했었지?
바른길 언제부터 생겼어요?
바른길 11월.
이번 저 3월 달 봤는데요.
그럼 아니잖아.
아니에요. 저 이 수혈을 안 하고 몰랐어요. 그래서 쌤이랑 다시 했어요. 수혈부터.
내가?
네.
3월에 왔으면 미적원을 했을 텐데.
다시 돌려서 했는데. 저 수열도 했는데.
근데 수열이 안 돼 있어서 내가 선생님이 수열을 해줬어?
네, 수열 다시 해줬어요.
아, 그리고 나서 미적원을 들어간 거야?
맞아요. 아니, 같이 들어갔죠. 다 같이.
아, 그랬었나?
너네 되게 오래 다녔다, 바른길.
에이, 무슨 수혈을 해. 왜 수혈을 해?
나 수열 못 해가지고 쌤이랑 다시 했어.
3월에. 수혈 아니고 딴 거 아니야?
수열부터 했어요.
미적분 앞에 아니야?
아니에요.
너 3월에 왔어. 정확히 몇 월에 왔어?
<laughs> 원래 저 4월에 왔어요. 이번 연도.
이거는 아니고 작년.
너네 되게, 어? 야, 이번 연도 아니다.
아, <laughs> 맞아요.
작년에 3월쯤 온 건 맞아. 근데 3월에 왔는데 왜 수열을 했지?
그니까.
미적원을 했겠지.
예?
왜 미적 원으로 해요?
작년?
작년이 17살인데요?
작년이면은 이게 안 생겼잖아요.
아니, 지금 해가 바뀌었잖아.
쌤이 11월에 생겼다면서요.
아니 18!
그러니까 지금 해가 바뀌었잖아.
헷갈려?
<laughs> 18년도.
나한테 갑자기 묵히더니 18!
아니, 쌤이 저 수열 다시 해줬어요.
아, 그래?
저 그래서 이해 못했었었는데 쌤 했잖아요.
아, 미적원 첫 단원이 수열의 극한이네. 그런데 수열의 극한인데 네가 수열을 하나도 모른다 그래서
맞잖아요.
그래 그래.
맞아요.
수열부터 해주고 있다가 얘네들이 한 한 달 있다 들어왔구나.
난 이거 물어본 줄 알았지. 네.
맞아요.
윤지가 먼저 한 달 있었고, 그지?
아,
맞네, 맞네.
맞아요.
맞네.
난 여름에 왔는데 얘네가 다 있었는데?
그치, 네가 늦게 왔으니까.
얘가 얘 늦게 얘 8월에 왔어요? 여기 왔어요?
너가 여름에 왔냐?
근데 여름에 왔어요.
여름에 왔나 보다. 여름쯤에.
아닌가?
맞아, 너가 1학기 내신 되면 여기서 안 했었어.
막 다수인에서 그래서 쌤이랑 싸우고 왔는데.
2학기부터 했던 거야. 정지훈 쌤이랑 싸우고 네가 와갖고 그랬던 기억이 나.
선생님 답 마이너스 4 맞아요?
몰라. 답은 선생님도 안 적혀 있어 지금. 답 여기 있어.
근데 쌤이 조심스럽게 저희 엄마한테 물어봤죠.
아닌 거 아니에요?
왜 싸웠는지.
아니, 안 물어봤는데?
엥? 우리 엄마가 말했나 그냥?
이게 안 했는데?
엥? 우리 엄마가 막 말했다고 했는데?
아, 그래? 아, 얘기했나? 지금 기억이 없어. 천 몇 번이야? 1049번.
1번.
1049는 216.
아 뭐야, 마이너스 4 왜 나온 거예요?
너무 낮은데?
자, 일단 푼 사람 손 들어봐.
풀어서 마이너스 34라니까요.
아니, 저 아직 그럼 풀려면 더 멀었는데 저 아직 노가다 같은데.
빨리 풀어봐, 풀어봐.
노가다 아니죠.
1049 빨리 풀어보세요.
네, 노가다 아니.
그럼 저 아니요. 다음 주 일요일 날도 못 올 수 있을 것 같아요.
왜?
놀러 가요.
1번?
공부는 안 하고 고3
아 저도 가고 싶다고 말해서 엄마 아빠 가래요.
어딜 가?
다나타라.
워터파크.
어?
워터파크.
아니, 엄마가 너 고3이랑 여행도 안 데려가면서 <laughs> 너 혼자는 또 가래?
그리고 머리도 잘라놓고 핸드폰도 바꿔주면서 왜 놀러 가라는 거야?
그래, 가지 마.
아 나도 그러고 싶다.
워터파크를 엄마 아빠 같이 간다고?
네. 아니 엄마 아빠 안
이게 말이
아닌데.
오고 나만 놀게.
아, 그럼 말이 안 되잖아. 아니, 엄마 아빠가 여행 가시는데 니는 고3이니까 가지 마. 그리고 너 언니랑 동생은 데리고 가는데 갑자기 너는 혼자 너 혼자 워터파크 갔다 와. 이게 말이 안 되잖아.
그럼 너 혼자 가? 친구 없이?
어. 나 동생이랑 놀래요.
아, 동생 데리고 가서 놀으래? 한마디로 동생을 토스한 거구만 그냥.
아 그러네.
동생 몇 살이야?
9살.
나 갑자기 나한테 나 몇 살이냐고 묻는 줄 알고 깜짝 놀래라.
오늘 쌤이 저한테 그때 제가 뭔 상관이야라고 했는데 쌤이 그때 저 자기한테 한 줄 알고 쌤이 그렇게 했잖아요. 응?
뭔 소리야 또.
<laughs>
우리 말 왜 이래?
내가 이 에어팟 듣고 있어서 <laughs> 저 이런 거 못해요.
얘들아, 언제 풀 거야 이거? 너 풀었어?
저 풀고 있어요.
아 이거 참 진짜.
길게 풀면 안 돼. 짧게 풀어야 돼.
짧게 풀어요? 망했네.
아, 그럼 내가 선생님 너희들 또 높이 평가했구나. 1047을 먼저 풀어 그러면.
아이씨.
아, 씨발?
아니, 아니, 이거 풀고 있으니까 이거부터 좀 풀게요.
1048이나 1047을 먼저 풀어야 돼 그러면.
쌤 재밌어요.
네. 어디가 재밌다는 거야 지금 너희들.
쌤은 최고 개그우먼. 아니
내가 웃긴 게 아니라 너희들이 웃긴 것 같아 그냥.
개그맨 개그맨. 쌤 개그맨 해요.
아이고요.
나중에 노후 생활로.
전혀 없네. 선생님 뭐가 웃기다고 너희들 진짜 왜 그러냐?
뭐야, 답이 왜 안 나와?
1, 6, 마이너스.
5번!
아니 주관식인데 뭐 선생님 놀리는 거야 너?
네?
뭔 소리야?
1049번 풀라니까.
아니 선생님 1047%라며요.
어? 아니 그러니까 49번을 못 푸니까 1047이나 1048을 풀어보라고.
어?
응?
왜 풀었는데 얘는 못 풀겠지?
아, 1047이 5번 나왔어?
네.
아니요, 저 5가 나오는데요?
아, 그러니까 1048은 얼마 나와 그러면?
쌤, 시그마가 똑같으면 지워져요?
1048.
아, 그러니까 이거 K가 1부터 10이면 똑같아 안 똑같아?
사라져요?
시그마가 똑같으면 얘네만 계산해주면 되잖아요.
아, 나 이게 아닌데.
아닌가요?
아, 얘네를 묶으면 되는구나.
그잖아. 어, 묶으면 되잖아.
얘 밑에는 다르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짧게 해요?
이거?
아니요, 네.
바꾸면, 이거 바꾸면 되잖아.
아, 그러네?
바꾸고 더해.
어, 바보 같아.
저 216 나왔어요.
바꾸면 어떻게
나왔어?
아,
바꿔요?
요 놈은 요 놈 1부터 10번째까지 중에 K 플러스 1의 제곱에서 1을 넣으면 얼마 나와요?
바보 같아.
2, 4.
2의 제곱 맞지? 그걸 빼주면 똑같잖아.
예.
아.
아,
아하.
아, 혹시나 해서 시켜봤는데 이놈 역시나 이것들이.
저는 그 문제였어요. K 플러스 1이랑 K 플러스 1 똑같은 줄 알고 둘 다 없어진 줄 알고 많이 잘한 건데 그게 아니고 다른 거더라고요.
그게 아니죠. 다르잖아 지금. 그럼 얘하고 얘를 짧게 계산할 수 있어 없어? 이렇게 되는 거지 뭐.
있어요.
시그마 빠빠빠 K가 1부터 10까지 뿅빠라봉 K 플러스 1의 제곱에서 K 마이너스 1의 제곱을 뺀 놈과 같고요.
그렇구만.
빼기 4가 뒤에 남는 거죠 이렇게. 그럼 조금 짧게 계산이 되잖아. 이거 얼마예요? 4K만 남나요?
네.
4 곱하기 시그마 K니까 얼마예요? 2분의 10 곱하기 11이 되죠. 빠빠라빠빠빠 220에서 4 빼니까 216이 되겠죠. 아, 너희들 시그마 역시 수열의 합이 다들 지약이야 보면 항상.
아, 전 이게 가장 마음 편한걸요?
아, 이게 마음이 편해? 그럼 뭐가 안 돼?
저요? 로그요.
어려운 거.
아, 로그 아직 안 갔잖아. 어.
아, 로그 싫어요.
아니,
로그 당연히 싫어하는 단어이지 너희들이.
아, 모르겠다. 저 도형이요.
아, 도형이 그냥 어려워요.
예.
어허.
도형만 보면 토 나와요.
더 나와요.
뭔가 이름 같아.
도형이.
도형이 어렵지. 특히 문과생들한테는 도형이 지약이야.
쥐약이요?
잘 안 된다고.
음.
47이라 풀으라는 거 아니었어요?
47이나 48을 풀라고 그랬지. 똑같은 문제야. 47이나 48이나. 모양은 어차피. 이해 가요? 49번.
네.
네.
그러니까 시그마를 좀 잘 계산할 줄 알아야 돼. 좀 연습 좀 해봐.
네.
나머지 이제 시간이 너무 많이 가니까.
이거 말고 더 어려운 문제 있죠?
당연히 더 어려운 문제도 있지. 근데 지금 이 유형 2에서는 다 고만고만해 지금 이거.
네, 알겠습니다.
고만고만하니까 다 풀 수 있어.
오늘 수열의 다 하나요?
다 못해. 적당히 나가고 숙제 어느 정도 낼 만큼 나가고 나면 앞에 거 질문 받게. 지워될까요?
수열의 맞네.
수열이 아직 내용이 많아.
로그 나온다.
<clears throat>
아, 로그.
그 다음 유형 3으로 갑니다. 자, 유형 3은 뭐냐면 시그마라는 이 기호와 등차수열, 등비수열을 섞어서 문제가 나온다는 뜻인 거예요. 나머지는 좀 너무 쉬우니까 1056번 정도 풀어봅시다. 1056번. 모든 항이 양의 실수라고 돼 있어, 안 돼 있어? 그럼 AN이 0보다 크다는 얘기겠지? 맞니 여러분?
네.
그리고 등비수열이야. 그럼 자, 모든 항이 양수라는 얘기는 A1도 양수고 공비도 양수라는 말이 포함되어 있는 거지. 아닌가요?
맞습니다.
공비가 음수면 양수, 음수, 양수, 음수가 번갈아 나올 거 아니야.
네.
그러니까 공비도 양수라는 말, 첫 번째 항도 뭐? 양수라는 말을 내포하고 있어. 여기까지 가죠? 그때 그 등비수열 AN의 첫째 항부터 n항까지 합을 SN이라고 했고 S3가 누구랑 같다라고 돼 있어요? 7A3랑 같다라고 돼 있어요. 여기까지 가지요? 그때 누구를 구하라고 돼 있어요? n이 1부터 어디까지? 8까지의 AN분의 SN을 구하래. 빨리 생각해봐. 어떻게 풀어야 될지.
네.
고민해봐, U.
등비수열.
음흠.
풀려요?
공기 나왔어.
아니.
공기가 나왔어.
그냥 나 풀려유라고 물어보면 된다. 왜 인상 써?
아이고.
아유, 아니요.
잘 안 풀려서 화나?
저 인상 안 썼어요.
응. 내가 풀려요 그랬더니 이렇게 했잖아.
아니, 저
풀었어?
아니요.
어?
어.
일단 S3은 어떻게 구해요?
이게 혹시 A1을 막 A2를 막 AR로 바꾸고 막 그래야 돼요?
그러니까 이거 A3하고 S3을 바꿔봐야 될 것 같은데?
근데 이렇게 빠른 시간에 풀어야 돼요?
아, 내가 너무 시간을 적게 줬어?
아니, 아니요. 생각해보니까.
다영이가 표정이 이러니까 이거 표정이 이거야. 왜 이렇게 시간 적게 주고 네가 똑같은 거 지랄이야?
아니, 생각해보니까 수능 볼 때 빨리 풀어야 되는 거잖아요.
이게 지금 2015년도인데 27번 정도면 그렇게 만만한 문제는 아닌 거지.
응,
그래도
음.
다행이다.
27번이니까. 그래도 좀 더 알았어.
그럼 좀 더 할게요.
좀 더 푸세요.
아니, 그게 아니라 물어본 거예요.
죄송합니다, 고객님. 조금 더 푸세요, 금다영 고객님.
당황.
<laughs> 뒤에 엄청 어려운데 다들. 문제들.
쌤, 마플이 그게 심해요. 막 앞에 엄청 쉽다가 갑자기 뒤에 엄청 어렵고 막 엄청 많고 막.
확 어려워지지. 그래서 이렇게 3등급 미만의 학생들은 마플 교과서를 공부하는 게 더 좋아.
응?
<laughs> 가연이 왜? 3등급 미만이라고 했잖아 지금.
왜요?
선생님 미만이 무슨 소리예요?
그게 무슨 말이지?
그게 무슨 소리예요? 3등급
아, 미만이라는 표현은 좀 안 어울리는구나.
미만이면 4, 5. 4, 5.
3등급보다 아래인 등급이라고 해야 되겠구나.
음.
미만은 숫자가 더 작다는 거니까.
이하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한테 맞다는 뜻이네.
너희들한테 지금 맞풀이 그래도 맞는 거야, 수능이. 그래도 1, 2, 3등급 받고 있잖아, 너희들.
음. 네.
네?
그래도 1, 2, 3등급 받고 있잖아, 그래도 내신을.
내신이요?
그러니까 모의고사는 솔직히 정확하지 않아. 모의고사 어차피 공부 안 하고 본 거잖아, 다들.
맞아, 그때 무조건.
지금 현재 시점에서는 모의고사로 그 학생의 그 실력을 테스트하기 조금 좀 애매해요, 선생님 보기에는.
맞아요. 애매한 시기입니다.
한 3월이나 한 6월 정도에 가면 그게 본인 실력이야, 사실상.
진짜요?
지금은 11월에 뭐 봤던 모의고사 등급 개나 줘버려. 의미가 없어.
저 솔직히요, 쌤. 어차피 최저 맞추려면 과목 저희가 선택하는 거잖아요. 저 국어 그냥 확 버리고 영수에만 올인하면 어때요?
근데 그랬잖아.
뭐 어때요? <laughs> 괜찮아요.
걔도 그랬잖아.
괜찮죠?
그 사람 배현모.
배연모?
어.
아, 거기 갔대. 항공대.
아니, 그니까 그 사람도 그거 국어 완전 8등급 맞고 둘 다 영수를 1등급 맞아갖고 그 뭐냐
와, 실화야?
그니까요.
단국대 1차 붙었는데 그 병원에 입원해가지고 못 간 거예요.
건국대, 건국대.
2차 시험은.
2차 시험을 못 갔다고?
면접 봤지.
와, 미쳤다.
왜?
근데 1차 합격하면 거의 다 합격한 거니까 나 완전 아깝지.
거의 합격이지.
운동하다가 다쳐가지고.
아니, 근데 이미 선택을 그걸로 하기로 했었대, 승무원.
아니래.
그 사람 승무원해?
해가지고 그런 거래.
아니, 학력부장 쌤이 그랬잖아, 어제.
김계하던데 김 누구냐.
김이 누구야?
김진아님.
아니 시간 많이 달라고 하더니 문제는 안 풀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냥 안 줘도 될 것 같았어.
자, 이제 할까요, 선생님? 그러면 답 나왔어요? 답 나온 사람?
아, 시간이 너무 적어서 못 보겠어.
아, 선생님 너무 적어서? 알았어. 자, S3은, 자, 바꿔보자. S3은 어떻게 돼요?
A 플러스.
AR 제곱.
R-1분의.
어?
응?
아, 맞다, 맞다.
아,
A.
아, 너희들 혹시 이렇게 풀었어? S3은 A1 더하기 이렇게 푼 거야?
네. 전 그렇게 했어요.
아니, 그럼 어차피 이거 계산한 게 이거잖아.
그니까요.
네, 전 안 했어요.
그럼 자, S3은 R 빼기 1분의 첫 번째 항 A1 곱하기 R의 세제곱 마이너스 1 되는 거 맞습니까?
맞아요.
그럼 A3?
왜 세제곱이에요?
어? 등비수열이 어떻게 있잖아.
그렇구나.
<laughs> A3은 뭐가 되죠, 그러면? 첫 번째 항 A1 곱하기 R의 제곱이 되겠죠?
AR 제곱.
네.
네.
그대로 집어넣어. R 빼기 1분의 빠빠빠 첫 번째 항 A1 곱하기 R의 세제곱 마이너스 1은 7 곱하기 A3은 A1 곱하기 R의 제곱 이렇게 돼요, 안 돼요?
네.
되죠? 그럼 누가 약분되어 사라져요? A1 약분되어 사라져요. 왜? 양수라고 했으니까 약분시킬 수 있어, 없어?
아,
있잖아요.
음.
말에 가면 3차 방정식 만들어지네요. R의 세제곱 마이너스 1은 7R 제곱에 R 빼기 1을 곱하면 7R 세제곱 빼기 7R 제곱 돼야 안 돼요?
음.
맞습니까?
네.
오케이 말.
네.
그 식이 다 넘어오세요. 그럼 어떻게 돼요?
7r 세제곱에 마이너스 7r제곱, 아, 6r 세제곱이군요.
R 제곱.
그죠?
네.
맞죠? r 세제곱 넘어갔으니까 마이너스 7r제곱 플러스 1 돼요, 안 돼요?
네.
r에 1 넣으면 0 나와요, 안 나와요?
나와요.
나오잖아요. 그럼 6에 마이너스 7에 0, 1을 조립제법 하는 거지 뭐. 1 넣으면 0 나왔었죠? 6 내려옵니다. 6 마이너스 1이고요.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바로 마이너스 1 제로 만들어져, 안 만들어져? 얘 또 인수분해 돼요, 안 돼요, 이거? 여기 뭐가 있는 거야, 원래? R제곱, 여기 R이 있는 거 아닌가?
네.
그럼 3R, 2R, 1, 1, 마이너스 플러스 이렇게 돼, 안 돼?
돼요.
될 거예요. 그러면 총 저 3차 방정식 R 빼기 1에 3R 플러스 1에 2R 마이너스 1의 곱이 0입니다가 만들어져, 안 만들어져?
네.
만들어지는 거겠네요. 여기까지 갑니까, 여러분? 근데 자, 얘는 당연히 0이 될 수 없어요. 그죠? 왜? R은 뭐보다 커야 돼? 0보다 커야 돼요. 첫 번째 항도 뭐보다 크고 0보다 크다라고 돼 있잖아. 그럼 당연히 이제 얘가 0인 경우가 얘가 0인 케이스가 만들어져, 안 만들어져? 만들어져요. 그죠? 여기까지 갑니까?
네.
근데 이쪽으로 와봐. S3을 내가 쓸 때 전제 조건이 R이 뭐가 아니었어요?
1이 아니.
1이 아닌 공식에서 쓴 거야.
음.
그지? 근데 지금 R이 1이다가 만들어졌잖아.
네. 네.
그럼 R이 1이면 어떤 현상이 벌어지는지 확인해봐. R이 1이면 얘는 뭐가 돼요? S3은?
0, 3.
A1 더하기 A1 더하기 A1이 돼버리죠.
음.
아, 네.
맞아, 안 맞아?
아.
네.
A3은 누구랑 같아요? A1과 같겠죠. 공비가 1이라는 얘기는. 말이 돼요, 안 돼요? 말이 안 되죠, 뭐. 따라서 R은 뭐가 될 수 없어요?
1.
1이 될 수 없어요. 그럼 R은 뭐밖에 될 수 없다? 2분의 1만 가능해요. 여기까지 갑니까?
네.
그러면 이제 시그마 빠빠빠 n이 얼마부터? 1부터 8까지인데, 자, AN은 어떻게 되지? AN 첫 번째 항 A1 곱하기 공비가 얼마예요? 2분의 1이잖아요. 그죠? 그래요? 안 그래요?
네.
네.
2분의 1에 n 빼기 1제곱 맞습니까?
네.
맞지?
네.
SN은 어떻게 돼요? R이 2분의 1이니까 1 빼기 2분의 1 분의 맞습니까? 첫 번째 항 곱하기 1 빼기 2분의 1의 n제곱이에요. 이렇게 돼요, 안 돼요?
네.
누가 약분돼 사라지니? A1이 약분되어 사라져주네요. 여기까지 되시죠?
네.
오케이. 조금 번분수가 복잡하네요. 그죠? 맞아, 안 맞아?
맞아.
아니면 애초에 AN분의 SN을 좀 정리하고 들어갈 걸 그랬나? AN분의 SN을 잘 보면 AN은 A1의 R의 n 빼기 1제곱이고요. SN은 R 빼기 1분의 첫 번째 항 A1의 R의 n제곱 빼기 1 이렇게 돼야 돼.
여기까지 이해 가요?
네.
그럼 A1이 약분돼 사라져요? 안 사라져요? 사라지죠?
예.
그래요? 안 그래요?
그래요.
얘 r 빼기 1과 얘를 곱한 놈이 r 빼기 1 곱하기 r의 n 빼기 1제곱 분의 r의 n제곱 마이너스 1만 남아 안 남아? 남게 되는 구조지? 여기다 대입해도 되고 두 개 다 뭐 어떻게 풀든 상관은 없어요.
음, 네.
자, 여기 그대로 가볼게. 일단 시그마 n1부터 어디까지? 8까지인데 여기 2분의 1이잖아. 그죠? 2분의 1 여기 곱해져요? 안 곱해져요?
그죠.
자, 2분의 1 여기 곱해지죠?
네.
그러면 분모는 얼마 남아요? 2분의 1에 n제곱 남는 거 보이니 얘들아?
어,
아, 여기도 2분의 1 넣어봐. 맞아 안 맞아? 오호!
아, 헷갈려요, 지금 잠시만요.
여기 2분의 1이잖아. 1 빼기 2분의 1이 2분의 1 맞아 안 맞아?
네.
요놈하고 요놈은 곱한 게 분모로 가는 거고요.
아, 네.
요놈하고 요놈 여기 1이 생략돼 있어 안 돼 있어?
그,
돼 있다고 보면 맞아 안 맞아? 분자로 가는 구조잖아. 맞지?
네.
네.
여기 1 빼기 얼마가 남아요? 2분의 1에 n제곱이 남는 거지. 여기까지 이해되지?
네.
그럼 2분의 1의 n제곱분의 1, 2분의 1의 n제곱분의 2분의 1의 n제곱이니까 요놈만 따로 계산을 좀 해볼게. 2분의 1의 n제곱분의 1이 남아 안 남아? 일단 남을 것 같아요. 뒤에는 1만 남아 안 남아? 남게 되겠지?
네.
근데 얘가 누구예요?
얘가?
2의 n제곱 아니에요 그냥?
네.
결과적으로 맞아 안 맞아?
어.
그럼 n1부터 8까지의 2의 n제곱 빼기 1을 구하라는 얘기예요.
아.
좀 계산이 지저분하네요. 그죠?
네.
맞습니까? 그 다음 2의 n제곱인데 등비수열의 합 맞아요?
네. 네.
그럼 자, 바로 계산하자. 2 빼기 1분의 첫장 2지 항의 개수 8개지?
2 곱하기 2에 8 마이너스.
이렇게 될 거고, 빼기 1은 1이 몇 개 있어요? 8개 있어야 되는 거지. 돼?
그냥 여기다가 넣어주면 돼요? 여기다가.
여기다 넣어도 돼.
아, 해주세요.
R이 2분의 1을 넣으면 되잖아, 여기다.
근데 마이너스 나오잖아요.
2분의 1. 2분의 1 곱하기 2분의 1에 n 빼기 1제곱분의 맞죠? 얘는요? 2분의 1에 n제곱 빼기 아, 마이너스 2분의 1이네요.
아니, 마이너스.
이렇게 돼야 안 돼.
네.
2분의 1 n제곱 빼기 1 돼 안 돼.
네.
그럼 마이너스 그대로 놔두고 얘 곱하면 뭐예요?
네.
2분의 1 n제곱분의 마이너스 그대로 있고 2분의 1에 n제곱 빼기 1이잖아. 마찬가지지 뭐. 마이너스 여기 곱해서 바뀌니까 똑같은 거잖아.
아.
똑같죠?
아.
그러니까 이렇게 푸나 뭐 저렇게 푸나 똑같아요. 이해 가는 동?
네.
또.
눈이 너무 따끔따끔거려 지금. 건조해.
다 먹었겠다.
내가? 이거 정수기 물이야.
아, 진짜요?
아니요. 불핑가루.
분필가루 다 먹었겠다고?
네.
얘가?
쌤이요.
내가?
네.
아, 지금까지?
네.
어, 그치. 너희들 위해 내가 다 먹었어.
담배 안 피고 분필은 먹고.
어, 분필 많이 먹어서 지금 삼겹살 자주 먹는 거야.
우와.
아, 진짜요?
어.
진짜요?
모르겠어. <laughs> 아니, 모르겠다는 게 분필을 많이 먹을 때 삼겹살 먹으면 좋다고 사람들이 얘기하길래 먹는데 그게 진짜 말이 맞는지는 모르겠다고.
원래 그러잖아. 미세먼지 많이 나서 삼겹살 먹으라고.
아, 망했어.
어, 뭐 기름이 뭐 먼지를 갖고 빠져나간다고
아.
우와, 진짜?
하는데.
그럼 쌤 비계 많이 드세요, 비계.
그거 나 불안해요.
어, 비계 많이 먹어.
난 베개 베고 자는데.
아, 진짜요?
고기는 한 절반은 비계가 있어야 돼. 베개가 있어. <laughs> 말 걸지 마 정말에. 헷갈리잖아. <laughs>
아, 너무
조금만 쉬었다 합시다. 벌써 7시 되어버렸네.
아싸.
아, 수업을 되게 열심히 하는 것 같은데 진도가 안 나가지, 이 반은.
와.
<laughs>
열심히 한.
뭐?